12월이 이렇게 빨리 올 줄은 알았나. 아니, 왜 이렇게 갑자기 추워졌어요?
왜 이렇게 갑자기 옷을 안 입고 오셨어요? 설명 한번 해주시죠.
어글리 스웨터를 입고 우리가 연말을 재밌게 만들어 보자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말 그대로 들어주신 분, 앞에 두 분, 안 든 사람 나. 내가 제안하고 <laughs> 못했어.
왜 근데 입고 오라고 하신 거예요?
이제 크리스마스고 이 편이 올라갈 즈음이면 벌써 12월이 시작이 됐을 테니까 한 해 속에 우리가 좀 힘든 일도 많았고 하잖아요. 그럴 때 뭔가 코드 하나 맞춰서 좀 재미나게 또 시간을 보내는 것도 또 좋잖아요. 그쵸? 그리고 오늘 편은 이게 약간 우리 채널의 전통이 됐으면 좋겠어.
전통이자 징크스.
<laughs> 깨고 싶은 징크스가 있고 나는 지키고 싶은 전통이 있는데 <laughs> 이게 진저브레드 쿠키 편이 또 돌아. <laughs> 아니, 지키려고 하는 이유가 있어.
또 왔다.
개인적으로 이 진저브레드 쿠키를 만들면서 그 담긴 뜻을 내가 되게 좋아해요. 뭔가를 만드는 거잖아요. 크리스마스에서는 좀 못생겨도 괜찮고 좀 귀여워도 괜찮고 어른과 아이가 같이 만들어도 너무 재미난 시간이고 해서 매년 우리 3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안 떠. 민수님들 <laughs> 왜 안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정말 사랑의 에피소드거든요.
이번에까지 그러면은 과학이다, 이거는.
아니, 내년에 또 할 거야. <laughs> 이번에는 근데 레시피는 비슷하나 또 다른 버전으로 시도를 할 거예요. 그래서 리스를 만들 거예요. 먹어서 없애는 쿠키 같은 느낌도 있고, 그리고 선물하기에 진짜 좋아. 그래서 또 한번 시작해 보려고. <laughs> 진저브레드 쿠키 리스. 괜찮죠? 네. 계피나 이렇게 향신료는 취향껏 조절해주면 되고, 우리는 어른이니까 나는 계피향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좀 많이 넣는 편인데 아이들하고 같이 만드신다고 하면 좀 줄여주셔도 된다는? 너무 녹았네.
이제 덩어리가 졌죠? 끝! 너무 쉽죠? 이거 3년째 너무 쉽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냉장고에 이제 좀 단단하게 굳혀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구워줄 건데, 그 다음에는 사실 별거 없어요. 쿠키틀 꺼내고 그 사이에 우리가 어떤 디자인으로 갈지 그거 수다하면서 기다리면 돼. 그래서 이제 봉투에다가 요거는 많이 만들어두고 냉동고에다가 넣었다가 그때그때 필요할 때 꺼내서 냉장고에 또 해동시켰다가 쓰면 돼요. 냉동고에 놔두면 한 2주 정도까지는 충분히 쓸 수 있지 않나? 내가 제안할 수 있어. 크리스마스 알바로. <laughs> 자, 가족들한테 만들어서 용돈벌이 하면 되잖아, 그치? 자, 일단 만드는 과정은 끝. 리스 안에 어떤 디자인으로 만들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꺼내보는 쿠키 카타들. 이거 나의 재산이죠. 그래서 핀터레스트 보면 우리가 예쁜 이미지들을 막 찾을 수 있잖아. 그래서 보통 내가 크리스마스 뭔가를 해주고 싶은데 딱히 디자인이 안 떠오르면 핀터레스트 이런 데 들어가서 크리스마스 쿠키 찾아봐도 되고, 요렇게 해서 우리가 만들 대략적인 이미지예요. 그래서 요렇게 원을 만들어서 이렇게 다양한 쿠키로 해서 디자인을 했었어요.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오늘 만들어 볼까 해. 산타의 워크숍이라고 얘기하지만 요정들은 사실 힘들었지. 그래서 <laughs>
지금도 하고 있는 요즘님.
이렇게 아이싱을, 우리 아이싱 만드는 거 진저브레드 쿠키 하우스 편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서 다시 한번 만들어 놓고 복수편이야. 그래서 원하는 색깔 만들어 둔 다음에 이제 우리가 리스를 구워낸 다음에 이제 붙일 거예요. 꺼내면 말랑말랑했었는데 이제 좀 밀어도 좋을 정도로의 좀 딱딱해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밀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만들 건데, 하나는 요 받침, 요 리스를 만들어 줄 거고, 요거는 어디에서 가져왔냐면 요거 센치 그래도 알려드려야 되지 않을까? 18.5. 이게 뭐냐면 케이크 밑에 받침 이거 팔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게 여러 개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잘라줬어. 이 케이크 밑판 종이가 없다고 하면 한 15cm, 18cm 원을 그려주셔서 잘라주면 되고, 아니면 이런 집에 이런 볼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다 해서 밑바닥 이렇게 해가지고 그려서 잘라주면 돼. 이거는 어렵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서 같이 밀어주는 걸 더 좋아해요. 왜냐면 이게 분리될 때 좀 더 쉽게 분리가 돼가지고 근데 없으면 그냥 실핏에다 써도 되고. 이제
몇 센치 정도로 밀어요?
그런 건 딱히 없고, 일단 이거 봤을 때 이 지름 반경 안에 이게 막 퍼지는 반죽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 우리가 잘라낼 요 정도의 사이즈보다 좀 더 큰 한 요 정도까지는 밀어줄 거예요. 이럴 때 캐롤 들으면서 하면 약간 영화 속의 주인공 같은 느낌이다. <laughs>
제가 BGM으로 깔아드릴게요.
아, 네, 좋아요.
The wonders of life got the prettiest side for everyone to enjoy. Standing
두 가지의 두께로 만들 건데 리스는 아무래도 걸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두껍게 할 거고, 지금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두께는 한 0.67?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you and me in the cold, thought it'd never be true. Wherever I go, I got you. Oh, I have stopped running, there is no way trying. You better loosen your belts. Drinking hot wine by the fire, don't care of anything else.
됐어.
It's Christmas and some kind of love, my friend. I'll pray
그래서 냉동고에 한 10분, 15분 정도 더 넣어주면 조금 더 잘 닦여.
it's Christmas and outside snow's glistening. It's just you and me tonight. I'll spend all this Christmas with you. Oh, it's such a charm that you're up in my
약간 나왔고, 우리 람지랑 오늘 나와케도 같이 만들 거라 우리가 몇 배합 더 계속 구워준 다음에 한꺼번에 다 펼쳐놓고 이제 만들 거예요.
You said I darling, it's time for your present. Come over here.
아이싱하고. 산타 워크숍 바빠.
It's time to get out in the snow, lighting a light with you. Choirs will sing and the
이제 다 만들어졌고 <laughs> 하나 먹어볼까요?
loves you as much as I do.
이거 조금 구부러졌으니까 미리 bon appétit 할게요.
It's a wonderful from floor to the ceiling.
Bon appétit.
It is that time of the year, drinking hot wine by the fire.
맛있다.
맛있는 소리가 나는데?
맛있다.
It's Christmas
약간 많이 봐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이 과정이 벌써 어렵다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너무 재밌는 생각이 든 거야. 우리도 지금 3명이 같이 있잖아요. 친구들끼리 모여서 우리 영상 틀면서 같이 만들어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한 친구는 아이싱 만들고 한 친구는 굽고 다 같이 만들어 보는 시간 되게 좋을 것 같고. 근데 이거 우리 백설탕으로 했는데 흑설탕으로 해도 조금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갈색을 원하시면 흑설탕 쓰시면 좀 더 어둡게 예쁜 갈색으로 나올 것 같고, 바삭한 거는 확실히 백설탕 그래도 맛있을 것 같고. 이제부터 고난의 시간 아이싱 쿠키를 해볼까요? <laughs> 그래서 이제 나는 감각이 없어, 미술 감각이 없어 라고 여기서 포기하지 마시고, 아까 보여드렸듯이 구글이나 핀터레스트 이렇게 가면 그 이미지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거 우리 몇 가지 출력했어요. 예전에 펭귄에서도 한번 해서 포스팅으로 올린 적이 있는데, 이런 걸 reference 삼아서 시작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아이싱 만드는 건 민수님들 우리 작년 1년 전에 <laughs> 그 진저브레드 하우스 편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미리 만들어 놨어요. 여러 색깔.
Have all flown out. I've got a thought, dear, been planning on my own. So what would you think about us making a clean getaway? Not coming back till New Year's Day. Let's go to Paris for Christmas this year. Let's go to Paris for Christmas this year.
우리 얼마나 걸렸죠? 40분?
한 4, 50분 걸려요.
40분? <laughs> 그래서 우리 버전의 리스를 다 만들어 뒀는데, 이거는 지금 아이싱으로 굳혔기 때문에 들면 와장창이야. 그래서 굳을 때까지는 좀 시간이 걸려요. 그래도 각자의 취향대로 너무 예쁘게 나왔어. 나마키. 아니 근데 일취월장하는 것 같은데요. 아, 진짜 3년 전에 그 처음 시도한 거랑, 그리고 요거는 람지, 딱 람지답게 귀엽게.
되게 귀여운 포인트인 왕자 어디 있어?
맞아 맞아. 멍자 멍자 여기 뒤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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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어디 어디? 왕자가 있는.
멍자. 거의 오마주 했고, 인싸 감성, 인싸 감성.
어, 인스타?
인스타? 인터레스트?
인서트와 interest. 마지막 이제 끈을 묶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건 진짜 찐이야. <laughs> 집에서 이런 리본들 다 모아두면 이렇게 또 뭔가 필요한 날에 쓸 수가 있어서 저는 웬만하면 다 모아두거든요. 내가 몇 개 뽑아줄게. 까르띠 어때요? 까르띠. <laughs> 람지 까르띠 어때? 까르띠. 진정한 살림꾼은 이런 것도 다.
핑크도 있네. 저 핑크.
핑크, 핑크, 핑크. 진정한 살림꾼은 이런 것도 다 <laughs> 모아서 쓰지만 또 이렇게 엉키게 놓지 않지.
맞아, 모아서 쓰는.
흰색도 두 개를 두 겹으로 해도 될 것 같아. 네, 두 겹으로, 여러 겹으로 이렇게 해서. 안 떨어져. 우와, 벌써 나왔는데? 벌써 나왔는데?
남 들고 간다요.
<laughs>
묶어 한번 들어보면 안 돼요?
안 돼.
아, 한 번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약간 끝나는 각 해야 돼요.
조회수 100만이야?
만약에 떨어지면 딱 떨어지면서 그냥 끝내버려요.
또.
오! 뭐야, 내 거로 또 올라갔어, 지금.
오! 오, 내 것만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이제 민주님 거만 올리면 돼요.
네. 와, 안 떨어진다.
보여주세요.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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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 이쁘다.
예쁘죠?
음.
민수님들, 안녕.
<laughs>
<laughs> 무서워하시는 거 아니야? 움직일 수가 없어.
어.
민수님들, 이번 겨울에는 우리 이 진저브레드 쿠키 좀 밀어주세요. <laughs> 친구들하고 같이 모여서 만들면 진짜 재밌을 것 같고, 올 겨울도 따뜻하고 즐겁게 메리 크리스마스 미리미리.
네.
네, 안 떨어지고 있어. 우와, 최고, 최고, 최고.
Let's go to Paris for Christmas this year.